강아지 관절약 시리즈 1편 메타캄 현탁액. 안녕하세요. 강남동물약국 강남구 동의온누리약국입니다. 오늘은 강아지 관절약 중에서 메타캄 현탁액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라쿤의 다리가 많이 불편하고 통증이 있는지 절룩거리기도 합니다. 이렇게 우리 아기의 다리가 불편해 보일 때는 동물병원에서 진단을 받은 후에 동물약국에서 강아지 관절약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강아지가 겪는 통증의 원인으로는 부상이나 다치는 경우, 또 슬개골에 염증이 생겼거나 슬개골이 탈구됐을 경우, 퇴행성 관절염이나 다리를 절룩거리는 경우, 그 밖에 진통소염제가 필요한 경우 등이 있습니다. 강아지 관절 질환에 일반적으로 멜록시캄 성분을 많이 투약하고 있는데요. 멜록시캄은 비스테로이드성 진통소염제로 개의 급만성 근골격계 질환에 의한 통증을 줄여주고 염증을 치료하는 데 쓰이고요. 염증과 통증을 유발하는 프로스타그란딘의 합성 효소를 억제합니다. 다른 엔세이드와 다르게 위장계통의 부작용이 적은 것이 장점입니다. 멜록시캄 성분이 많이 쓰이고 또 장점이 많은 반면에 주의사항 또한 있습니다. 멜록시캄 약을 장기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주의해야 되고요. 노령견이나 6주령 이하의 어린 강아지에게는 사용에 주의해야 합니다. 또 이 약을 투약한 후에 혈변을 보는 경우에는 즉시 중단해야 하고요. 위, 간, 심장, 신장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사용을 금지합니다. 또한 임신 수요 중에도 투약을 금지합니다. 멜록시캄 성분의 약 중에서 액상 타입의 메타캄 현탁액이 있습니다. 1ml당 멜록시캄 1.5mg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액상이라 가격은 좀 비싸지만 약을 먹이기에는 조금 더 수월한 장점이 있습니다. 통증과 염증으로 고생하는 우리 강아지에게 메타캄 현탁액을 투약할 때 주의할 점은 첫날에는 조금 양을 많이 주는 것입니다. 첫 번째 날에는 체중 킬로그램당 4방울 멜록시캄 0.2ml를 사료에 섞어서 하루에 한 번 투약하고요. 그 다음 날부터는 유지 용량으로 체중 킬로그램당 2방울, 즉 멜록시캄 0.1ml를 사료에 섞어 하루에 한 번 투약합니다. 우리 아기가 관절에 염증이나 통증 때문에 다리를 절룩거리거나 아파하면 마음이 참 아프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동물병원에서 진단을 받은 후에 동물약국에서 강아지 관절약 메타캄 현탁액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강아지 관절계통 질환에 광범위하게 사용하는 메타캄 현탁액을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강남동물약국 동의온누리 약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